꿈꿔왔던 만큼 그 제가 여러분들의 모닝 알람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여튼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남빛나를 부르는 시간을 이제 이 층에서 저와 함께 밥을 먹는 시간을, 예, 아침을 함께 먹으면서 조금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배고프시죠?
네, 배고파요. 죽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방송이랑 똑같으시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몸보신 하시라고 삼계탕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밥만 먹으러 온 게 아니에요. 파이널 미션을 전달하러 왔습니다.
와, 여기서.
파이널 미션 확인하러 함께 가실까요? 네! Let's go! 야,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 이, 여기 단이 작아졌어.
아, 파이널이다 진짜.
아, 끝이 나긴 하는구나 이게.
바로 파이널 생방송 때 여러분이 해야 할 마지막 미션 전달을 위함인데요.
드디어 마지막이다.
미션 전달을 하기 전에 파이널 생방송 무대가 정말 어마어마한 곳에서 진행된다고 들었는데 다들 알고 계신가요?
네!
확실히 스케일이 어마어마하구나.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질 대망의 파이널 미션을 공개하겠습니다.
과연
파이널 미션은 바로 final top nine battle입니다. 아홉 명씩 두 팀으로 나누어서 최종 데뷔조의 기량과 가능성을 평가받게 되는 미션입니다. 팀원이 아홉 명이라는 것은 데뷔 멤버를 상징하는 건데요. 그만큼 팀원의 조합이 정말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곡으로 하게 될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빨리 공개해 주세요!
사실 제가 이미 파이널 미션 곡에 대한 힌트를 드리고 있었는데
어? 삼계탕?
젤리랑 선풍기?
그래 그래, 젤리랑 선풍기 같아.
오, 젤리입니다. 젤리! 선풍기! 선풍기! 오늘 선물들이 곡 제목 힌트였습니다.
진짜 삼계탕이에요, 제목이?
첫 번째 파이널 미션곡 공개합니다. 젤리팝입니다.
젤리팝! 젤리 젤리!
Hey baby, 난 한 가지 맛이 아니야.
오! 우와.
오, 노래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와, 와, 뭐야, 안무?
이어서 두 번째 final 미션 곡인데요. 제가 드린 손 선풍기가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 Hot Summer입니다.
오, 벌써 좋아. 오, 잠시만. 벌써 좋아. 오, 와, 난 이거다. 이거다. 와. 와. 와.
이 곡 역시 killing part가 누가 봐도 주인공인 곡인데요. 지금부터 곡 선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최하위 순위부터 본인이 원하는 곡 그리고 파트 칸에 가서 서주세요. 이후 다음 순위가 차례로 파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때 자신보다 낮은 순위의 참가자를 밀어낼 수 있습니다. 밀어낸 참가자의 곡과 파트까지 정해줄 수 있습니다.
진짜로?
이번 미션은 여러분이 killing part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각 팀 아홉 명 전원이 killing part 평가 영상을 촬영하게 되고요. 그 영상을 본 스타 크리에이터의 선택으로 final 미션의 killing part가 결정됩니다. 이제부터 final 미션 곡과 파트 선정을 시작하겠습니다.